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반갑습니다. 분양 시간이 돌아왔죠. 예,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예, 갑니다. 수원시 인계동 팔사칠 다시 삼 번지 일대인데요. 여기가 뭐냐? 재개발이에요, 재개발. 팔달 십 구역, 팔달 십 구역 재개발하는 지역이에요. 예, 삼천 세대가 넘어. 일단은 누구한테 추천하냐? 일단은 당첨 가능성이 많이 높은 사람한테 추천을 하는데, 수원에 일 년 이상 거주를 했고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늦고 예치금이 이백만 원 이상인 세대주만. 오케이? 세대원 얼씬거리면 안 돼. 자격 안 돼 일단. 그리고 경쟁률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가점 오십 점 이상인 사람. 그 다음에 특별공급 대상자, 특히나 다자녀, 그 다음에 신혼부부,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 예, 여기 특별공급이 서울의 웬만한 분양단지 전체 세대수보다 더 많음. 좌우지간에 구백팔 세대가 특별공급 들어간다. 그러니까 일단 가점이 오십 점이 넘는 사람은 청약 일 순위 때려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나 노부모, 그 다음에 다자녀, 그동안 수원에서 떨어졌던 분들 세대가 많으니까 일단은 복불복, 예, 복불복, 예, 되거나 안 되거나 일단 넣는 거예요. 왜? 여기가 삼천 세대가 넘다 보니까 정확하게 삼사삼이 세대예요. 삼사삼이. 엄청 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수원시 구시가지, 그러니까 팔달문에서부터 수원역 사이 구간 중에는, 예, 앞으로 대장주가 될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예, 대장주가 된다고 하면은 지금 광교 아파트 엄청 비싸죠. 예, 광교랑 겨룰 수 있는 그 정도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일단은 다 뛴다. 점수가 낮더라도 일단 뛴다. 왜? 예, 사람들이 계약 안 하는 것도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비 당첨자로 선정이 되면 또 좋은 일이 생기겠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전매 제한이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고, 예, 오 년 동안 일 순위 청약이 제한된다는 점, 예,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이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입지를 보면 여기 그 수원역 여러분 잘 아시죠? 수원역. 예, 수인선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뭐 이쪽에 많은 것들이 아직 들어올 텐데, 우선 어, 팔달문이 어디 있겠냐? 어, 팔달문이 예, 요쯤이에요. 요쯤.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에 이제 예, 팔달구청이 있고, 여기가, 여기가 지금 예, 수원 예, 센트럴 파크 아이자이, 요게 뭐냐면은 예, 수원 팔달 예, 십구 역 예, 재건축하는 자리다. 재건축. 그러니까 예, 상당히 좋은 자리예요. 예, 앞으로 이 수원역 중심으로 해서 팔달문 사이에 예, 대장주 역할을 한다. 예, 일단은 그 분당선 어, 매교역도 있고, 그죠? 예, 매교역 있고, 그 다음에 일 호선 뭐 여기 또 뭐 케이티엑스도 다니고, 예, 나중에 이제 지티엑스 C 노선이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은 예, 강남까지 또 쉽게 쉽게 예, 갈 수도 있고, 예, 또 나중에 신분당선 여기도 생기니까 지티엑스를 타고 가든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든 아니면 신분당선을 타고 가든 골라 타는 재미도 있다. 이 주역의 그 편의시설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 요 팔달 여기 여기 수원역, 수원역 근처에 대형 편의시설들이 많이 이제 몰려 있고, 더군다나 여기 이제 남문, 남문 요 근처로 가면은 재래시장, 전통시장도 있고, 그 옆에 또 세브란스 병원도 있고 상당히 좋습니다. 입지적으로 좋고 구시가지가 새로 변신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는 예, 나중에 준공하고 입주할 때쯤 되면은 예, 거의 뭐 광교랑 힘을 겨룰 수 있는 예, 그 정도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주변의 시세가 어떠냐? 이번에 여기, 여기 들어가는 게 십구 역인데 얼마 정도로 지금 가냐면은 삼십삼 평형이 육억 삼천 정도, 그 다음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한 천구백만 원 정도다. 그러면은 그 밑에, 예, 밑에 있는 거가 천팔백이고, 여기 C가 얼마냐면 천팔백. 그 다음에 예전에 수원역 푸르지오 그 자이, 여기 수원역에서부터 쭉 올라가고 여기 했잖아요. 이천이백삼십사만 원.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 주변에 새로 분양한 아파트들의 가격과 비슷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전부 다 준공이 되고 나면 동네 자체가 많이 좋아진다. 그러니까 가격이 더 오른다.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아마 입주해갖고 한 일 년 정도만 살다 보면 두 자릿수 정도는 올라올 것 같아요.
두 자릿수. 두 자릿수 중에 가장 작은 게 십억이네. <laughs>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분양가가 육억, 육억 정도니까 전용 팔사가 육억 한 오천 정도 되니까 시세 차익은 꽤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만약에 <laughs> 그때 가가지고 <laughs> 시세 차익이 십억이 안 되면 나는 망하는 거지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장점이 뭐냐면 일단은 에, 수원역이 일단은 옆에 가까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신분당선도 이용할 수 있고 뭐니 뭐니 해도 주변에 대형 쇼핑몰들이 많이 있고 바로 옆에 또 이 팔달공원도 있어요. 팔달공원까지는 걸어서 하면, 하면 한 오 분이면은 팔달 올라가는 입구까지는 가겠죠. 예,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이쪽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기존의 학군들이 또 잘 받쳐주고 있다. 예, 주변에 그 재래시장을 비롯해서 어, 구시가지이기 때문에 예, 상권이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뭐든지 다 살 수가 있다. 그런데 여기는 규제지역이죠. 어, 규제지역. 그렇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 때까지 전매 제한에 걸려 있다. 그러니까 어, 준공 나고 입주할 때쯤 그 전에 분양권 전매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년간 청약 일 순위가 제한이 된다. 이런 점이 있고요. 또 평형에 따라서 대출 규제가 추가로 적용이 될 수도 있다. 현재까지는 수원이면은 어, 엘티브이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 그런데 에, 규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 팔십사 전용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육억 오천 정도니까 거기에 따라서 어, 사십 내지 오십 퍼센트 대출 받는다 생각하면 약 삼억 오천 정도 이상 현금을 들고 있어야만이 잔금 치를 때 무난하다. 그리고 이제 엊그제 육일칠 정책 발표를 해서 유월 십구일부터 수원시가 투기 과열지구로 편입이 되죠. 그런데 얘가 지금 언제 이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났냐면 유월 십팔일 날 났죠. 그러면 투기지역, 투기 과열지구로 적용이 되는 유월 십구일 전에 공고가 났기 때문에 해당 사항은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예치금 수원시 경기도 어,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백만 원. 여기 지금 큰 평수도 있어요. 이게 삼백만 원. 나머지 서울시, 인천시는 음, 공고 내용 확인하시고요. 청약 일정, 예, 특별공급, 특별공급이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 날 시작이 됩니다.
예, 연세 드시고 좀 인터넷 청약을 못 하시는 분은 예, 사업주체 견본주택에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예, 거기 가셔서 하시면 돼요. 예, 고령자, 장애인 등 인터넷 청약이 불가능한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멀쩡한 사람이 가갖고 예, 견본주택에 가고 특별공급 신청한다 그러면은 옆에 있는 컴퓨터 가갖고 인터넷 청약하세요 이렇게 하시겠죠. 그 다음에 일반 수원 당해 지역의 일 순위가 유월 삼십일, 아마 유월 삼십일은 피 터지는 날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경기도 거주하시는 분, 또 서울, 인천 경, 어, 거주하시는 분들은 칠월 일일 날 또 박 터지는 전쟁을 한번 치르시면 되고, 일반 이 순위, 예, 청약통장 가입기간 따지지 않고 예치금 따지지 않는 일반 이 순위가 칠월 이일인데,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어, 당해 일반 일 순위 당해에서 게임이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당일날 뭐 들어가갖고 인터넷 저기 청약하려고 어, 깝죽거리다가 시간 오버되면은 낭패보죠. 그러니까 한국감정원 청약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예, 청약 신청하는 거 연습 어, 허벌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때 가갖고 잘못해갖고 어, 못했다 그러면 난 책임 못 져요. 예, 여기 공급이 지금 삼천사백삼십이 세대 중에 여기 특별 공급이 구백팔 세대, 일반이 천이백오십칠 세대, 엄청 많죠. 두 개 합쳐갖고 이천백육십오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혼부부 특별공급, 그 다음에 다자녀, 노인, 노부모 부양 이런 특별공급도 구백 개나 나가니까 예, 이번에 한번 믿거나 말거나 복불복이니까 다 들어가십시오. 예, 분양가도 쌉니다. 예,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렇게 돼 있고 칠십삼, 여러분들 좋아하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억 팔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육억 육천팔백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팔십사 제곱미터를 나중에 입주할 때 잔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들어간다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삼억 오천만 원 정도 이상 현금을 마련을 하실, 하셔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전용 어, 백삼 제곱미터도 있네요. 예, 칠억대. 제가 볼 때 요 팔십사나 백삼은 입주하고 한 일 년 정도만 지나면 두 자릿수 될 거다. 예, 예상이 된다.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거예요. 예, 좋고, 일단은 이 구시가지이지만은 상업시설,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다. 예, 대문 밖에 나가면 못할 게 없다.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청약 조건을 보면 여기는 유월 십팔일까지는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죠. 예, 그러니까 좋은데 청약 과열지구입니다. 그러니까 청약 일 순위 조건이 세대주만 되는데 청약통장 가입 이십사 개월 이상이고 예치금 넣는데 예, 수원시 일 년 이상 거주한 사람한테 우선권을 준다. 청약 이 순위는 예, 가입기간 따지지도 않고 예치금도 따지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안 될 거다라고 포기하지 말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보니까 가점이 칠십오 퍼센트, 추첨이 이십오 퍼센트 대신 수원시 일 년 이상 거주자 한 사람한테 우선 공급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 팔십오 초과도 있죠. 예, 가점제가 삼십 퍼센트 적용이 되고, 어, 추첨이 칠십 퍼센트를 해주는데 이 칠십 퍼센트 추첨 중에서도 우선적으로 해주는 것이 예, 무주택자한테 칠십오 퍼센트를 배정을 해주고, 어, 무주택 구성원이나 일 주택 있는데 처분하는 조건으로, 어, 승낙을 하신 분들한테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간다. 우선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나 초과까지 전부 다 합쳐서 예, 특별 공급이 무려 구백 세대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팔십오 이하든 초과든 일단 딜이 미루면 되는 거예요. 왜? 광교랑 맞짱 뜬다 이거지 나중에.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예, 전매 제한 걸려 있고요. 오 년간 청약 일 순위 제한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청약 조건 중에 특별 공급입니다. 다자녀, 예, 미성년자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가 세 명 이상이신 분 중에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분한테 오십 퍼센트 주고 서울, 인천에 오십 퍼센트를 주니까 일단 예, 동탄에 계신 분도 뛰고 성남에 계신 분도 뛰고 예, 다 뛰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신혼부부 언제나 똑같죠. 그 다음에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 노부모 부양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식구가 한 다섯 명 정도는 되겠죠. 어, 네 명 아니면 다섯 명인데 아니면은 뭐 자녀가 더 많다 그러면은 뭐 여섯, 일곱 명도 될 수도 있겠지만요. 예. 일단은 예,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신청을 해야 좀 복잡하지 않게 살 수 있을 것 같죠. 예, 상당히 좋아요. 이 청약 조건 특별공급 총 몇 세대? 구백팔 세대. 예, 서울에 웬만한 아파트 단지 청약하는 데보다도 세대수가 많아요. 그만큼 당첨될 확률도 높다. 예, 아파트 청약 공고 나갔는데 몰라서 신청 못하는 사람 비읍 시옷. <laughs> 비읍 시옷이 뭔지 다 알 텐데. 우리 피디님 뭐라고 생각해요? 신, 신. 신. 비읍, 신.
그러니까 장대장 티비에 분양 티비 이거 보면은 <laughs> 비읍 시옷은 적어도 안 된다. 예. 신혼부부 우선 공급, 일반 공급에 따른 예, 월평균 소득 기준 공고 내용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예, 수원 인계동에 들어가는 거예요. 수원역하고 예, 그 팔달문 사이에 예, 삼천사백삼십이 세대 규모로 들어갑니다. 예, 단지수가 엄청 크죠. 예, 상당히 좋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 입주하고 나서 어, 광교 신도시하고도 같이 맞짱을 뜰 수 있는 그 정도의 미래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가 누구한테 추천하냐면은 일단은 수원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세대주, 세대원은 아님, 그 다음에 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했고 예치금 갖고 있어야 되고 가점이 오십 점 이상인 사람, 예? 이 사람들이 당첨 확률이 높아요. 그 다음에 특별공급 세대도 구백팔 세대가 들어가니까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요 해당되시는 분들, 예, 무조건 추첨, 예, 예, 들어갑니다. 아, 추천이 들어가니까 언제 뛰는 거예요? 며칠 날? 미리 준비하고 있다가 특별공급은 이번 달 이십구일 날 월요일 날 뛰는 거고, 일반 일 순위 해당 지역은 삼십 날 월요일 날 뛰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칠월 일일, 이일 날 뛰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때 놓치지 마시고, 전날 또 술 잔뜩 먹고 들어와갖고 그 다음날 까먹고 예, 와이프한테 뒤지게 혼나고, 예, 그런 일 없도록, 어, 미리미리 일정도 좀 관리 좀 하고, 인터넷 청약 홈, 홈페이지 들어가서 예, 자기 자료 미리미리 다 입력하고 체크해 놓고, 예, 부적격 처리되지 않도록, 예, 미리미리 준비 만전을 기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 수원, 음, 인계동에 들어가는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 예, 분양에 관한 청약 정보 알려드렸고요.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예, 이메일이나 전화로, 어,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 어, 문자로 보내거나 이메일 보낼 때는 꼭 성함하고 연락 받으실 연락처를 꼭 남겨주셔야만이 저희가, 예, 연락을 드립니다. 그리고 내용이 복잡하고 그럴 경우에는 일정의, 예, 소정의 그 상담료가, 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리고 부동산, 예, 뭐 사고 팔고 해야 될 것들이 있다 그러면 또 팔아주세요, 또 사주세요, 어, 얘기하십시오. 그러면 저희 장대장 부동산에서, 어, 다 해드립니다. 예, 언제든지 다 해드리니까, 어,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예, 다음에 또, 어, 청약 정보 나오면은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